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3장 22절부터 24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이제 같이 하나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아멘. 자, 여러분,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셨다. 창세기 1장에 나오죠. 그리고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시고 나서 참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을 보실 때마다 참 좋아하십니다. 그런데 아담을 만드시고 아담아 참 나는 널 볼 때마다 좋다 이렇게 말씀하시다가 어느 날 갑자기 아담을 가만히 이렇게 보는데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이 외로워 보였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동물들이나 이런 것도 다 짝이 있는데 아담은 혼자서 이렇게 지내는 걸 보니까 하나님께서 별로 좋지 않게 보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보실 때 최초로 안 좋았던 것은 아담이 독처하는 것, 다시 말하면 아담이 혼자 사는 것, 그걸 하나님이 처음으로 좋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돕는 배필 하와를 만드셨죠. 하와를 만드셔서 아담에게 인도했는데 아담이 하와를 보자마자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로다. 여러분, 이것은요 장차 우리의 신랑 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신부되는 우리를 보시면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또 신부되는 교회를 보면서 교회는 너무나 내가 보기에 좋다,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로다, 이렇게 교회를 향해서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어쨌든 두 사람을 결혼을 시켜서 에덴 동산에 살게 하셨습니다. 에덴이라고 하는 말이 뭐 여러 가지 참 이 짧은 에덴이라고 하는 요 단어 하나에 뜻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에덴이라고 하는 뜻이 무엇인가 아주 확실하게 정확하게는 잘 모른다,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데 가장 대표적인 게 기쁨, 즐거움, 행복, 뭐 그런 쪽이 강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을 만들어서 에덴 동산에 살게 하시고 에덴 동산에서 행복하고 기쁘고 참 좋게 둘이서 늘 허니문과 같은 기쁨의 동산으로 살기를 원하셨죠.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다가 두 가지 나무를 두셨어요. 두 가지 나무. 하나는 선악과입니다. 정확하게는 선악을 아는 나무. 그냥 줄여서 선악과라고 그러죠. 선악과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나무를 주셨는데 그것을 생명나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생명나무. 근데 우리는 어디에다가 많은 관심을 갖는가 하면 생명나무보다는 선악과에다가 많은 관심을 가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두 가지 나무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름을 지어 주었어요. 하나님이 이것은 특별하게 이름을 지어 주신 나무입니다. 다른 어떤 나무들은 나중에 아담이 짓도록 만들어 주셨어요. 그런데 생명나무와 선악과만은 하나님이 지으시고, 그리고 나서 아담과 하와에게 최초로 계명을 하나 주셨습니다. 하나 약속을 하셨어요. 아담과 하와에게, 아담아, 하와야, 주로 아담에게 하신 약속이죠. 이 동산 중앙에 있는 이 선악과는 네가 먹으면 안 된다. 이거를 먹으면은 너는 죽어. 그러니까 나는 네가 죽기를 원치 않는다. 네가 내 말씀을 지키고 생명나무를 먹고 나는 네가 영원히 살기를 원해. 그런데 내가 이 계명을 너한테 주는 거니까 절대로 선악과 따먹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이 선악과를 왜 주셨느냐? 제가 여러분들에게 몇 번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이 선악과를 주신 것을 정확하게 이해해야 죄가 무엇이냐 하는 것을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죄가 무엇이냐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죄에 대한 개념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왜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했느냐, 금지령을 내렸느냐 하는 것이죠. 왜 그랬을까? 가만히 보면 인간은 피조물이에요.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죠. 하나님은 창조주, 인간은 피조물입니다. 다시 말하면 에덴 동산의 참된 왕은 누구냐? 에덴 동산을 통치하시는 통치권이 누구에게 있느냐 하는 그 문제예요. 에덴 동산을 정말로 통치하시는 통치권이 너에게 있느냐 나에게 있느냐라고 하는 문제예요.
하나님은 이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하시면서 아담에게 귀한 그 가슴 속에 정말 잊어버리지 말아야 할, 또 잊으면 안 될 아주 중요한 진리를 그에게 담아주시려고 했습니다. 그래, 이 선악과는 하나님께서 따먹지 말라고 하셨지. 맞아. 이 선악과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명령이야. 그래서 내가 이 명령을 지켜야 돼. 그래야만 나는 에덴 동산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어. 에덴 동산을 통치하시는 이 에덴 동산의 진정한 주권자는 내가 아니고 하나님이시다. 이 에덴 동산의 진정한 왕은 내가 아니고 하나님이시지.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이 엄한 말씀을 지키면서 나는 살아야지. 그것이 내가 하나님이 통치자이시고 지배자이시고 나를 만드셔서 다스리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신앙 고백과 같은 고백이에요. 선악과를 따먹지 않는 것이요. 자, 여러분, 인간은요, 피조된 존재지 절대로 창조자가 아닙니다. 인간은 창조자가 아니에요. 인간은 피조된 존재인데 어떻게 하나님이 피조된 존재로 만들었는가 하면 의존적 존재, 독립적 존재가 아닙니다. 의존적 존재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기만 하면 인간은 에덴 동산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아담과 하와가 나중에 또 자식이 낳고 에덴 동산에서 정말로 행복하게 기쁨으로 살 수 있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었죠. 그런데 선악과를 따먹고 말았습니다. 선악과를 따먹었다라고 하는 의미는, 그래, 선악과 하나, 이거 어떤 맛인가 내가 한번 먹어볼까? 선악과 한번 먹어봐야지. 딱 따먹는다. 그런 의미보다는요, 이 선악과를 따먹은 의미는 나중에 뱀이 와서 유혹하는 것이 네가 선악과를 따먹으면 너 안 죽어. 하나님은 반드시 죽는다고 그랬는데 너 죽질 않아. 그리고 네가 선악과를 따먹으면 너는 하나님과 같이 될 거야. 무엇이 하나님과 같이 되는가 하면, 자, 오늘 22절에 있어요. 이 답이요. 무엇이 하나님과 같이 되는가? 자, 22절. 네, 같이 한번 22절 읽어볼까요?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네, 여러분, 하나님과 무엇이 같아졌는가 하면은 선악을 아는 일에 하나님과 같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아는 일에 하나님과 같이 되기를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 선악과라고 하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예요. 그래서 선악과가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요. 선악과는 무엇인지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선악과를 따먹는 아담과 하와의 마음은 무엇인가 하면 마귀로부터 유혹을 받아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로부터 독립되어서 자기의 왕국을 만들고 싶은 거예요. 에덴 동산을 하나님이 왕이 아니시고 이 에덴 동산은 이제부터 내가 왕이다. 이 에덴 동산은 이제부터는 내가 주인이야. 이런 마음을 가지고 선악과를 따먹었다는 거예요. 선악과를. 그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이것이 히브리 말로는 에츠 하다트 토브 와라라는 말이에요. 에츠 하다트 토브 와라. 이게 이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다, 그런 뜻입니다. 선악에 대한 지식을 얻는 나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우리가 선악을 아는 게 뭐가 잘못된 건가? 우리가 선악을 알아야, 옳고 그름을 알아야 우리가 바로 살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여러분, 여기에서 아담과 하와의 마음은 선악과를 따먹고 누구같이 된다고요? 하나님같이 된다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선악과는 선악에 대한 지식을 얻게 하는데 스스로 선악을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 거예요. 하나님과 같이 스스로 선악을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능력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마귀로부터 온 능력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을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안 주셨을까요? 주셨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는 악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선악과를 따먹기 전에는 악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는 선한 것만 보게 돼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 무슨 악이 있어요? 그래서 선악을 분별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선악을 분별할 이유가 없는 거죠. 자, 그런데 선악과를 따먹자마자 이제 선악을 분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선악을 분별하는데 선악에 대한 자율적 판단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아, 요건 악한 거야. 요건 선한 거야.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라고 하면 인생을 살아가는데 엄청난 도움이 되고, 그리고 마땅히 우리는 그렇게 해야 됩니다. 선악을 분별하는 것 자체가 죄가 아닙니다. 지금도 여러분, 우리가 선악을 분별해요, 안 해요? 선악을 분별하죠. 뭐가 악한 건가, 뭐가 선한 건가, 우리는 여러분 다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어요. 우리 잘 알죠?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선악 이것을 금지시켰느냐? 인간이 선악을 알게 하는 것을 왜 금지시켰는가 하면 선악에 대한 지식은 오직 하나님만 가지고 계신 절대 권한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선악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한 선, 완전한 악에 대한 분별입니다. 이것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절대 고유의 권한입니다. 인간이 판단하는 것은 어딘가 부족한 것이 있어요. 대법원에서 판단하는 것이라고 해서 다 100% 한 번도 안 틀렸다? 아닙니다. 여러분, 몇 년 전인가요? 억울하게 잡혀 들어가서 20, 30년 감옥에 들어갔다가 나와가지고 그 배상받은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이 범인이 아니에요. 그 사람이 범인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수사한 검사도 여러분 사과했고, 그리고 그 사람이 범인이라고 재판을 했던 그 판사도 사과했습니다. 자기가 잘못했다고요. 잘못 판단했다고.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으면 어떤 현상이 생기는가 하면, 선악과를 따먹기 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표준이고 기준이었습니다. 선악과 따먹지 말라. 이걸 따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이것이 선과 악에 대한 기준입니다. 이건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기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탄이 와서 하는 얘기가 선악과를 따먹어도 죽지 않아 라고 말합니다. 사탄의 기준이 들어와 버리고 말았습니다. 어떤 기준을 선택해야 됩니까? 아담과 하와는요, 하나님의 기준을 선택해야죠. 하나님의 기준을. 너무 설교를 지금 오늘 심각하게 이렇게 듣고 계시는 것 같아요. <laughs> 조금 긴장을 푸시고, 네, 긴장을 조금 푸시고. 여러분, 우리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선하다라고 말하면 무조건 아멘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선한 분이시고, 하나님은 조금도 잘못한 것이 없으시고, 하나님은 조금도 오점이 없으신 완전하신 의로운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이 선하다고 하면 선한 거예요. 하나님이 악하다고 하면 뭐예요? 악한 거예요. 그것이 기준이에요.
우리도 그렇죠? 우리도 지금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여러분 보고 그렇게 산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산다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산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겠죠? 우리는 그걸 그렇게 잘못해도 그래도 우리는 그런 기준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선하다고 그러면 나는 선한 편에 서는 겁니다. 하나님이 악하다고 그러면 나는 악한 편에 설 수가 없는 겁니다. 왜 그래요? 그것이 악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악하다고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는 꼭 다수결의 원칙이 맞는 것만은 아니에요. 그것이 많이 통용되는 가장 좋은 결정을 할 수 있는 좋은 방법 가운데 하나지만, 여러분, 다수결의 원칙이 그것이 100% 하나님의 뜻은 아닙니다. 아니에요. 숫자가 많다고 그래가지고 갈멜산 정상에 여러분 450명과 한 명의 엘리야와 그 영적인 전쟁을 하지 않습니까? 숫자로 따진다고 하면 450명이 훨씬 많은데요. 엘리야는 혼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엘리야를 선하다고 말합니다. 450명의 바알 선지자들을 악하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그걸 선택하는 겁니다. 아, 그래, 나는 하나님 편을 선택하는 거야. 하나님이 선하다고 하셨으니까. 자, 여러분, 우리도 선악과를 따먹은 선악과의 기준을 가지고 삶을 살고 또 가치 판단, 능력 판단으로 사람을 본다고 하면 선과 악의 판단으로만 판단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선악과 따먹은 인간은 하나님의 기준에서 떠났기 때문에 자기 지혜로 자기 판단을 가지고 선악을 분별해냅니다. 하나님은 참 감사하게도요, 믿지 않는 사람이나 믿는 사람에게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상당한 은혜를 주셨어요. 이게 만약에 잘못되면 세상은 엉망진창이 돼버리니까 하나님은 보편적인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상당히 이런 판단 능력을 주셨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것이 완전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정말 하나님의 더 크신 은혜로, 더 크신 은혜로, 여러분 잠언서를 보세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무엇의 근본이라고요? 지식의 근본이다. 판단 능력의 근본이라는 겁니다. 지혜의 근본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은 수시로 판단해야 되고 수시로 결정해야 되고 인간은 수시로 무언가 여러분 분별해 내야만 살 수 있는 것이 세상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그것이 판단 기준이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그것이 판단의 능력이다. 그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의 판단 능력의 기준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선악과를 따먹지 않는 거예요. 그것이. 네?
그런데 선악과를 따먹으면 어떤 현상도 일어날 수 있는가 하면 창세기 4장에 가보니까 자기의 판단 기준으로 선과 악을 나눕니다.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어요. 가인은 곡식을 가지고 예배를 드렸고 아벨은 양을 가지고 예배를 드렸어요. 여러분, 곡식을 가지고 드렸다고 해서 하나님이 안 받으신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방법 중에는 곡식을 가지고 드리는 제사도 있어요. 그 소제죠, 소제. 곡식이 잘못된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 양만 드렸다고 그래가지고 하나님 받으시는 거 아니에요. 염소도 받고요. 그리고 소도 받고, 그리고 비둘기도 받고 하나님이 그러세요. 그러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가인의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 선악과를 따먹은 후손이기 때문에 자기의 기준으로 선과 악을 나눠버립니다. 저놈 아벨, 자기 입장에서 보니까 나쁜 놈이에요. 저놈을 죽여야 돼요. 그래야 내가 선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가인이 아벨을 선하다고 생각했다고 하면 여러분, 그렇게 함부로 죽일 수는 없었겠죠. 저놈 아벨, 저놈 나쁜 놈이야. 저 아벨 때문에 나는 내 예배가 열납되지 않았어. 저놈 죽여야지. 자꾸 여러분 선악과를 따먹는 거예요. 그래서 선과 악을 자꾸 나눕니다. 자기의 생각과 자기 판단력으로 자꾸 여러분 아벨을 봅니다. 선과 악을 자기 기준으로 만들어 가지고 보니까 아벨은 악이에요. 아벨은. 그러니까 죽어야 돼요. 무서운 거죠, 여러분. 정말 이건 무서운 겁니다. 자기의 판단 기준으로 선악을 나누게 됩니다. 자기 동생을 그래서 죽여야 내가 산다. 저 악을 죽여야 내가 선이 될 수 있다. 선악과를 따먹은 인간은 하나님께로부터 독립하여서 자기의 왕국을 세워서 자기가 왕이 됩니다. 그래서 그 왕국의 선악을 판단하는 기준은 자기가 되었습니다. 자기의 삶이 자기가 왕이에요. 자기가 판단의 기준이 자기입니다. 자기. 내가 선하다 그러면 선한 것이고 내가 악하다 그러면 악한 거예요. 히틀러 같은 사람이 자기가 생각한 것이 선하기 때문에 유대인 600만 명을 죽입니다. 김일성은 자기가 생각하는 것이 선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6.25 전쟁을 일으켜서 수백만 명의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다 자기 왕국 만들려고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선악과를 따먹은 인간의 비극입니다. 자, 그러면 생명나무, 22절에 생명나무가 나오는데요. 이 생명나무는 무엇인가? 이 생명나무는 영생을 주는 나무예요. 영생을 주는 나무. 그래서 이 생명나무가 뭐냐? 이것 가지고도 여러 가지 학설도 많고 이야기도 많아요. 성 어거스틴은 이 생명나무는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 저는 이 해석이 제일 좋다고 봐요. 왜 그런가 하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은 누구세요? 예수님이시죠. 예수 안에 뭐가 있어요? 생명이 있어요. 예수 안에. 자, 생명나무. 이것은 육체적으로는, 자, 선악과를 따먹기 전에 이야기입니다. 선악과를 따먹기 전에 아담과 하와가 생명나무를 따먹으면 육체적으로는 하나님이 지어주신 모습 그대로를 유지하는 거예요. 그대로를. 여러분, 생명나무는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그대로의 우리의 육신을 유지하게 만든 겁니다. 그리고 정신적으로도 마음이 늘 편안하고 기쁘고 또 안정적이고 이런 게 넘치는 거예요. 늘 마음이 불안하고 초조하고 마음에 갈등이 없는 거예요. 선악과 따먹기 전에 그런 갈등 없었습니다. 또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생명나무를 먹으면 계속해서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교제를 통한 풍성한 삶을 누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상징을 가지고 있는 나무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전체를 다 보면 이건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인간이 선악과를 먹지 않고 생명나무를 먹었다고 하면 계속 성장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선악과를 따먹은 인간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죠. 자, 24절에 보세요. 24절 보면 이와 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자, 쫓아내셨어요. 쫓아내시고라고 하는 히브리 말은 갈라쉬라는 말, 갈라쉬. 이 말은 내 던지다, 몰아내다. 이건 강력한 힘이 작용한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 살고 있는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께서 내 던져버리셨습니다. 엉겅퀴가 나고 그리고 가시덤불이 있는 그런 이 세상에다가 집어 던져버리셨습니다. 하나님이 몰아내버리셨어요. 그리고 나서 자, 24절에 있는 말씀을 보세요. 그리고 나서 이와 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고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셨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기 그룹들은 뭘 말하는가 하면 천사를 말해요. 천사들.
이거 복수예요. 천사들, 집단, 천사들 여러 명을 말합니다. 불칼은 불이 나오는 칼을 말하는 거예요. 옛날 성경에는 화염검이라고 말해서 굉장히 좀 어려웠는데 이거 쉬운 말로 잘 번역했어요. 불칼을 가지고 에덴 동산에서 생명나무를 따먹지 못하도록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 그 누구도 이 에덴 동산에 들어가지를 못하도록 철저하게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지키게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계속해서 지금도 선악과를 따먹는 삶을 살 수밖에 없게끔 그렇게 비참한 신세가 돼버렸죠. 선악과를 통해서 선악을 아는 지식을 알게 됐고, 그래서 발전을 시킵니다. 지혜도 얻었습니다. 과학도 발전시켰고 의학도 발전시켰고 문명도 발전시켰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진정한 그런 과학의 주인은 누구냐, 문화의 주인은 누구냐, 의학의 주인은 누구냐, 자기들 자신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그 위치에다가 왕으로 올려놓지 않습니다. 절대로 올려놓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선악과는 이분법적인 사고로 판단을 합니다. 나는 옳고 너는 잘못됐다. 이것이 타락한 인간의 판단의 아주 중요한 기준 가운데 하나예요. 에덴 동산은 지금 그룹으로 불칼로 막아놓았습니다. 접근하면 다 죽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다시 에덴 동산의 생명나무로 인도하시며 생명나무를 먹고 영생하도록 길을 열어놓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다시 막혔던 것 담을 다 쳐놓고 불칼로 다 담을 쳐놓은 그 에덴 동산을 길을 열어놓으신 분, 그분이 예수님이시죠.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6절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래서 예수님 믿으면 영적인 에덴 동산에 들어가 영생하는 생명나무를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그 길을 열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십자가를 통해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보혈의 능력으로 그 문을 활짝 열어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한일서 5장 12절에 있는 말씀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아담의 후손으로서 선악과를 따먹은 기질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내 기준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려고 하고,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세상 지식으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계속 계속 선악과를 또 따먹고 또 따먹는 그런 모습이 내 모습은 아닌지, 주님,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나무에서 나오는 흘러나오는 그 생명의 역사, 그래서 그 생명을 가지고 내 영혼이 살았고, 그리고 예수의 생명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 이 어지럽고 혼탁한 세상을 살려내는 그런 우리 사랑하는 생명나무와 같은 성도님들이 다 되게 하나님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